넌 절대로 그 지도를 완성할 수 없을 것이다.
우리 모두 함께 떠나자. 타임북과 함께 역사 속으로. 그 무엇도 두렵지 않아.
어휴, 다리 아파. 아니 대체 이 지도를 봐도 알 수가 없으니 원 이게 무슨 소용이야?
어둠과 당당히 맞서 싸워.
으아, 누가 좀 도와줘!
속으로 쥬라기 캅스와
방향 감각이 적혀져 있어.
데스헬이 김정호 학자의 방향 감각을 봉인해서 지도를 못 만들게 했었나 봐.
우리는 지켜낼
나한테 맡겨.
뒤틀린 역사를 바로잡아 밝은 미래를 위해 가자!
쥬라기 에볼루션!
타임 어드벤처.
아, 더워. 아이스크림이라도 먹으면 참 좋을 텐데. 어? 저분한테 아이스크림 파는 곳이 어디냐고 물어봐야겠다. 아저씨, 혹시 여기 아이스크림 파는 데 어딨어요?
아이스크림이요? 태어나서 처음 듣는 말인데.
아, 여긴 아이스크림이 없구나. 그럼 얼음물이라도 마실 수 있을까요? 저 너무 더워서요.
얼음? 얼음은 겨울에 생기는 거지. 여름에 얼음이 얼마나 귀한 건지 알고 말하는 거요? 에휴, 얼음이 있다면 아프신 어머니를 드림 참 좋을 텐데.
아, 그렇군요.
누가 얼음 줄 사람 없나? 에휴.
조선시대엔 얼음이 귀했구나. 우리 집 냉동실에 얼음이 한가득인데. 조선시대엔 얼음을 겨울에만 먹을 수 있었나? 물어봐야겠다. 쥬라기 컵스!
루이, 무슨 일이야?
킬로, 조선시대 사람들은 여름에 얼음을 먹을 수 없었어? 어떻게 이 더위를 버틴 거야?
무슨 소리야? 여름에도 얼음을 먹을 수 있었는걸?
그래? 근데 아까 내가 물어보니까 겨울에만 얼음을 먹을 수 있다고 하셨는데.
응? 석빙고에 얼음이 보관되어 있을 텐데.
석빙고? 냉동실 같은 거야?
맞아. 겨울에 강에서 얼은 얼음을 잘라와 더운 여름에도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든 얼음 저장고라고 생각하면 돼. 주로 나라에 큰 행사가 있을 때나 더운 날에 아픈 환자들을 위해 사용을 했어.
와, 얼음 저장고라니. 아, 너무 시원하겠다. 나 석빙고를 실제로 보고 싶어. 얼른 가자.
그래.
아유, 덥구만.
아, 그러게.
이번 행사에서 사용할 얼음이 잘 있나 확인하라는 전하의 명이 있어서 가긴 간다만. 아유, 이게 너무 힘들구만.
그래도 석빙고에 가면 시원한 느낌이 있어서 좋지 아니한가.
아이, 그건 그렇지.
얼른 가세.
이곳이 얼음을 보관하는 창고인 석빙고군. 내가 지배하는 세상에서 더위만 존재한다면 사람들이 지금보다 더 힘들고 불편한 세상이 될 거야. 얼음들아, 다 녹아라!
아이, 석빙고 안이 왜 이렇게 덥지? 분명 시원해야 하는데.
자네, 저걸 보게.
아니, 이게 무슨 일인가? 얼음들이 다 녹고 있지 않은가?
이거 어떡하면 좋으려나?
빨리 전하에게 이 사실을 알리는 게 좋겠소.
응, 좋은 생각이오.
여기가 석빙고구나. 근데 이런 곳에서 얼음을 보관했다고? 여기 좀 더운 것 같은데?
그러게. 이게 어떻게 된 거지?
킬로, 이것 봐봐. 얼음이 다 녹고 있어. 여기는 얼음을 보관하는 얼음 냉장고가 아닌 것 같은데?
이상하다. 쥬라기 커맨더로 확인해보자.
저주다. 데스헬이 이 석빙고 안 얼음들의 저주를 걸었나 봐.
얼른 저주를 풀어보자.
미션. 석빙고 얼음이 녹지 않으려면 위에 무엇을 올려놓아야 할까? 1번 유리, 2번 천, 3번 집. 그냥 보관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렇지 않아. 얼음끼리 보관을 하면 금방 녹기 때문에 얼음 온도를 일정하게 유지해 줄 수 있는 역할이 필요해.
아, 그렇구나. 천을 덮으면 따뜻하니까 녹을 것 같고. 그렇다면... 아! 유리다! 어? 정답이 유리가 아니네. 대체 어떻게 된 거지?
유리를 사이에 둔다고 온도가 일정하지 않아.
그럼 대체 뭐야?
예전엔 얼음과 얼음 사이에는 짚이나 벼의 껍질인 왕겨를 넣어서 오랫동안 보관을 했어.
아, 그렇구나. 그럼 짚을 얼음 사이에 넣으면 되는 거였어. 정답이다! 저주가 풀렸어!
루이, 종이에 온도가 적혀 있어. 데스헬이 저주를 걸어 석빙고 안에 온도를 올려 얼음들을 녹게 했나 봐.
나한테 맡겨! 쥬라기 캅스! 쥬라기 에볼루션!
얼음이 녹았다고?
그것이 여기 석빙고 안에 얼음들이 다 녹았... 얼음?
한 개도 녹질 않고 다 잘 있구나. 이게 어떻게 된 것이냐?
아까 분명히 다 녹았는데 이상하다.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 <laughs> 너무 더워서 더위를 먹은 게냐? 그래도 다행히 얼음이 멀쩡하니 마음이 놓이는구나. 아, 이 남은 얼음들을 백성들에게 나누어 주었으면 좋겠는데 대신들의 생각은 어떠하시오? 아, 하지만
이 귀한 얼음들요?
귀하다 한들 백성들보다 귀한 게 있겠는가? 아픈 환자 혹은 죄인 등 백성들에게 얼음을 나누어 주도록 하라.
우와, 정말 멋진 왕이야. 아, 아까 만난 분의 어머니가 아프시다 그랬는데 얼음을 받으셨을까? 한번 확인해보자.
좋아.
어머니, 여기 얼음이 있습니다. 더운데 많이 힘드셨죠?
아유, 아유, 정말 고맙구나.
<laughs> 아니, 감사는 임금님께 해야죠.
우리 아랫사람들도 챙겨주시니 정말 감사하네. 다들 얼음 덕분에 이번 여름 힘든 더위를 잘 버틸 수 있겠어.
그러게.
킬로, 네 도움 덕분에 이번에도 잘 해결했어. 고마워.
아니야, 루이. 너도 고생했어.
석빙고다!
루이야, 고생했다. 타임북에도 석빙고가 돌아왔구나.
<laughs> 아니에요.
아직 사라진 역사들이 많기 때문에 미안하지만 또 가야 한단다.
괜찮아요. 알겠습니다.
잘 부탁한다.
네! 오늘의 히스토리, 석빙고. 여름에도 기온이 올라가지 않는 바로 석빙고.
옛날에는 냉동실이 없어서 얼음이 귀했어요. 그래서 여름에도 얼음을 사용할 수 있도록 얼음 창고인 석빙고를 만들었어요. 겨울에 얼음을 잘라 석빙고에 보관하면 여름까지 얼음이 녹지 않고 사용할 수 있었죠. 어떻게 얼음이 녹지 않았을까요? 바로 두꺼운 지붕과 벽을 만들어 햇볕을 차단하고 더운 공기가 안에 들어가지 못하게 한 후 데워진 공기는 환기구를 통해 밖으로 빠지게 만들었어요. 더운 공기가 빠져나가 석빙고 안은 항상 서늘한 온도를 유지할 수 있었죠. 또한 얼음과 얼음 사이에 왕겨와 짚을 쌓아서 주변의 열을 흡수할 수 있게 했어요. 그럼 얼음들은 열이 닿지 않아 잘 녹지 않을 수 있었던 거죠. 조선시대의 시원한 냉동실 석빙고! 대단하지 않나요? 오늘의 스토리 스토리 히스토리 끝!
망가져라, 신문고야!
떠나자 역사 속으로 쥬라기캅스와 함께.
내 억울한 일 좀 해결해 주시오.
얼른 신문고를 쳐서 억울함을 알리세요.
억울합니다.
뒤틀린 역사를 바로잡아 밝은 미래를 위해 가자!
억울해요. 왜 힘껏 치는데 소리가 나지 않는 거지?